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11월 2일 일요일 산사음악회 청소년 페스티벌에 출격합니다. 고요한 산사 그 울림이 다시 한번 청춘을 깨웁니다. 2025년 용인 법륜사에서 특별한 축제가 열립니다. 산사음악회 청소년 페스티벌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펼쳐지는 이 축제는 청소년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단순히 음악 공연을 넘어 감동과 힐링을 함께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무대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이번 페스티벌의 가장 큰 기대 중 하나는 바로 특별 게스트 박서진과의 만남입니다. 그는 특유의 매력적인 무대 매너와 감동적인 음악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박서진과 함께하는 무대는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산사음악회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자연과 음악 그리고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 어우러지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학업에 지친 청소년들에게는 진정한 힐링의 시간을 그리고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것입니다. 2025년 용인 법륜사 산사음악회 청소년 페스티벌에서 박서진과 함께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을 만끽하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